안녕하세요. 저는 공간제작소 일 개월 교육과정인 빌더 이 기를 마치고 입사 삼 년 차인 김상현 과장입니다. 어, 저는 빌더가 되기 전에 해군 부사관으로 근무하고 있었습니다. 함 전반의 보기 장비 관리와 이제 엔진 관리 등을 맡고 있었습니다. 어, 저 전역하고 이제 시골에 계신 아버지 집을 지으려고 업체를 찾아보다가 이제 교육을 해준다는 이야기가 있어서 교육 지원하게 됐고요. 그 인연으로 이제 지금까지 계속 근무하고 있습니다. 교육 기간 동안은 이제 목조주택에 대한 이제 기본적인 시공에 대한 지식과 준공에까지 필요한 업무에 진짜 기초가 되는 그런 교육들을 들었고요. 현장 시공을 하면서 공구를 다루는 법과 이제 안전자, 안전사항들 등을 이제 좀 배웠습니다. 어, 저는 현재 맡고 있는 일은 기계 설비 파트와 방수 파트를 맡고 있고, 공간제작소에 입사하고 이제 정규직이 되면서 이제 사내 복지를 누릴 수 있는 부분이 참 좋았던 것 같습니다. 어, 내일 채용 공제도 실시 중이고, 경조사 그리고 뭐 정기적인 상여 그리고 기타 등등의 많은 것들이 있고, 어, 특히 타지에서 오시는 분들이 많아서 이제 저희가 기숙사 제공과 이제 일일 삼식을 다 제공하고 있어서 이제 따로 특별하게 지출이 없어서 참 그 부분이 좋은 것 같습니다. 아, 밥은 맛있습니다. 네. 전략이랄 것까지는 없는데, 어, 처음 이 업무를 접하다 보니까 아는 게 잘 없었는데 여기서 기초 교육과 이제 공구를 다루는 법들 이제 차근차근 알아가면서 성실히 일을 하다 보니까 이제 좋은 기회가 오게 돼서 성실하게 임한 것, 작은 일에도 책임감을 가지는 것, 뭐 그런 것들이 이제 조금 더 나은 방향으로 가는 도움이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뭐 처음 이제 이쪽 계열로 이제 입사하거나 뭐 방향을 잡-, 잡으시는 분들도 이제 오시면 기초부터 차근차근 다 가르쳐 드리고 이제 잘 적응할 수 있게끔 하니까 부담 가지지 마시고 이제 업무를 배우고 여기 해보자 하겠다는 마음만 있으면 뭐 좀 용기 내셔서 지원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후배님들의 공간제작소 지원을 응원합니다. 화이팅! 공간제작소 교육생 오 기 모집 안내입니다. 모집 기간은 삼월 십이일까지이고 교육기간은 삼월 십오일에서 사월 십오일까지 일 개월 과정입니다. 교육과정 수료 후 공간제작소 우선 취업권이 주어지고 교육기간 중에 식사가 제공됩니다. 교육은 무료로 진행되며 자세한 문의는 대표 전화로 연락 부탁드립니다.